오늘 하세나 본문은 사도행전 구 장 삼십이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베드로는 사방을 두루 다니다가 룻다에 내려가서 거기에 사는 성도들도 방문하였다. 거기서 그는 팔 년 동안이나 중풍병으로 자리에 누워있는 애니아라는 사람을 만났다. 베드로가 그에게 애니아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대를 고쳐주십니다. 일어나서 자리를 정돈하시오 하고 말하니 그는 곧 일어났다. 룻다와 샤론에 사는 모든 사람이 그를 보고 주님께로 돌아왔다. 그런데 욥바에 다비다라는 여제자가 있었다. 그 이름은 그리스말로 번역하면 도르가인데 이 여자는 착한 일과 구제사업을 많이 하는 사람이었다. 그 무렵에 이 여자가 병이 들어서 죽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의 시신을 씻겨서 다락방에 두었다. 룻다는 욥바에서 가까운 곳이다. 제자들이 베드로가 룻다에 있다는 말을 듣고 두 사람을 그에게로 보내서 지체하지 말고 와달라고 간청하였다. 그래서 베드로는 일어나서 심부름꾼과 함께 갔다. 베드로가 그곳에 이르니 사람들이 그를 다락방으로 데리고 올라갔다. 과부들이 모두 베드로 곁에 서서 울며 도르가가 그들과 함께 지낼 때에 만들어둔 속옷과 겉옷을 다 내보여 주었다. 베드로는 모든 사람을 바깥으로 내보내고 나서 무릎을 꿇고 기도를 하였다. 그리고 시신 쪽으로 몸을 돌려서 다비다여 일어나시오 하고 말하였다. 그 여자는 눈을 떠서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서 앉았다. 베드로가 손을 내밀어서 그 여자를 일으켜 세웠다. 그리고 성도들과 과부들을 불러서 그 여자가 살아있음을 보여주었다. 그 일이 온 욥바에 알려지니 많은 사람이 주님을 믿게 되었다. 그리고 베드로는 여러 날 동안 욥바에서 시몬이라는 무두장이의 집에서 묵었다.
어제부터는 사울의 회심 사건을 다루었다면 오늘부터는 다시 베드로와 연관된 사건을 다루게 됩니다. 본문 삼십이 절에서 베드로가 사방을 두루 다닌 이유는 그가 교회 박해 사건 이후 예루살렘을 떠나 여러 곳을 다니며 복음을 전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룻다에 내려가서 거기에 거하는 성도들을 방문했습니다. 룻다는 예루살렘에서 약 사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곳에 성도들이 있었던 것은 제자들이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 이곳에 와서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워 놓았기 때문일 수도 있고, 또는 박해로 인해서 성도들이 흩어질 때 일부가 이곳으로 왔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또는 사도행전 팔 장 사십 절에 근거하여 빌립이 아소도에서 가이사랴로 이동하는 과정에 이곳에 들러 복음을 전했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복음은 예상보다 빠른 속도로 전파되고 있었습니다.
베드로는 룻다에서 팔 년 동안 중풍병으로 자리에 누워있는 애니아라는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팔 년 동안 중풍병으로 누워 있었다는 묘사는 앞으로 일어날 기적이 얼마나 놀라운지를 말해주기 위함입니다. 애니아라는 이름은 헬라식 이름이기 때문에 그가 이방인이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베드로가 성도들을 만나려는 목적으로 그 지역을 방문했기 때문에 애니아가 그리스도인이었음을 의심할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베드로는 애니아에게 애니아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대를 고쳐주십니다. 일어나서 자리를 정돈하시오 라고 말했고 그 말을 들은 애니아는 곧 일어났습니다. 이 장면은 Jesus이 가버나움에서 중풍병자를 고치신 누가복음 오 장 이십사 절의 사건을 연상시킵니다. 이렇듯 치유는 Jesus의 능력으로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Jesus께 배운 대로 Jesus의 이름으로 애니아가 고침받을 것을 선포했을 뿐입니다. 기적과 회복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Jesus의 능력으로 가능합니다. 중풍병이 나은 애니아는 자신이 누워 있었던 자리를 정돈했습니다. 팔 년 동안 누워 있었던 침상은 지저분하고 낡았으며 심한 악취가 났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침상을 정돈했다고 합니다. 자신을 올가매던 병에서 자유케 된 후 자리를 정돈했듯이 애니아의 삶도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 안에서 새롭게 정돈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애니아의 병이 나은 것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 돌아왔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한 사람의 회복이 공동체 전체의 회복으로 이어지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애니아가 나았다는 소식은 룻다에서 십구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욥바까지 전해졌습니다. 여기에는 착한 일과 구제 사업을 많이 한 헬라어 이름으로는 도르가인 다비다라는 여제자가 살고 있었습니다. 여제자라는 헬라어는 신약 성경에서 이곳에서 유일하게 사용되었습니다. 그만큼 도르가는 헌신되고 충성되었으며 그 지역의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중요한 인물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 그녀가 병이 들어서 죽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이 죽은 도르가를 씻겨서 다락방에 두고 룻다에 있는 베드로에게 사람을 보내어서 욥바로 급히 와줄 것을 부탁합니다. 베드로가 도르가의 집에 도착해서 그녀의 시신이 있는 다락방으로 올라갔더니 과부들이 울면서 도르가와 함께 지낼 때에 만들어둔 속옷과 겉옷을 보여주었습니다. 당시의 옷은 단순한 의복이 아니었으며 겉옷은 일종의 재산이었습니다. 그러니 도르가는 과부들에게 경제적인 도움도 아낌없이 베풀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베드로는 모든 사람을 바깥으로 내보내고 나서 무릎을 꿇고 기도한 후 다비다여 일어나시오 라고 말했습니다. 이 장면 역시 Jesus께서 죽은 야이로의 딸을 살리셨던 사건을 떠올리게 합니다. 그러자 죽었던 다비다가 일어나서 앉았고 베드로는 성도들과 과부들을 불러서 그녀가 살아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일이 욥바에 알려지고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베드로를 통해 중풍병을 앓던 애니아가 나음을 입고 병들어 죽었던 도르가가 살아난 두 사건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먼저는 회복과 치유 그리고 기적의 역사는 Jesus의 능력으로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Jesus과 동고동락하며 그 곁에서 배우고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은 후 담대히 복음을 전하는 그의 제자들을 통해서도 가능하도록 은혜를 주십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주시지 않을까요? 겸손하게 Jesus의 능력을 힘입어 주님께서 하실 것을 선포할 때 분명히 우리를 통해 Jesus께서 역사하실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 사건을 보고 들었던 많은 사람들이 Jesus을 믿고 주님께로 돌아왔습니다. 여기서 돌아왔다는 의미는 원래의 자리로 되돌아온다는 뜻입니다. 그러니 원래 하나님의 자녀였던 자들이 세상이 아닌 하나님의 품, 아버지의 집으로 되돌아왔다는 의미입니다. Jesus을 믿는다는 것은 세상을 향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아버지의 집으로, 하나님의 품으로 되돌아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계신 곳으로 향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등지고 세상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오늘 하루 우리를 통해 주님의 일을 이루시고 나타내시는 하나님 아버지 품으로 되돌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의 하시조는 떨어져 지내는 가족, 친척들에게 먼저 연락하고 안부를 묻는 것입니다. 따뜻한 말로 사랑과 관심을 먼저 표현해 보면 어떨까요? 오늘의 하시조, 함께 하시죠.